차 엑스테리얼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완전히 새롭게 등장한 2026 KG 모빌리티 4WD를 가까이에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단순한 페이스리프트가 아니라 한국 제조사가 전 세계 강자들과 정면 승부하겠다는 강한 의지를 담은 대담한 행보입니다. 과거 쌍용이라는 이름으로 기억하고 계시든 이번에 처음 접하게 되셨든 KG 모빌리티가 이번 신형 4WD를 통해 보여준 변화는 주목할 만합니다. 처음 마주하는 순간 한층 더 근육질적이고 현대적인 디자인이 눈에 들어옵니다. 전면부는 대형 블랙아웃 그릴이 LED 헤드램프와 자연스럽게 연결되며 강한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조명 시그니처는 날카롭고 공격적인 느낌으로 도로 위에서 확실한 인상을 남깁니다. 범퍼는 단지 멋을 위한 것이 아니라 실제 오프로드를 고려해 설계되었고 하단 skid plate와 넓은 공기 흡입구가 강인한 성능을 시각적으로 강조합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이 픽업은 단단하고 당당한 자세로 일터는 물론 험한 길까지도 문제없다는 자신감을 보여줍니다. 차체 크기도 만만치 않습니다. 전장은 약 5.1m, 전폭은 거의 2m에 달합니다. 중형, 대형 픽업 트럭 사이에 위치하는 이 차는 높은 벨트라인, 강조된 휠 아치, 그리고 옵션 사양인 roof rack까지 더해져 진짜 모험을 위한 차량처럼 보입니다. 휠베이스는 약 3.1m로 고속 주행 시 안정성은 물론 실내 공간 확보에도 큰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지상고는 약 215mm로 중간 정도의 오프로드 주행에 충분한 여유를 제공합니다. powertrain은 검증된 2.2리터 4기통 디젤 엔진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유로 6의 배출가스 기준을 충족하며 최고 출력보다는 최대 토크에 초점을 맞춰 튜닝되었습니다. 수동 변속기 모델은 약 400Nm, 자동 변속기 모델은 약 441Nm의 토크를 발휘하며 1400rpm 정도의 저회전 영역부터 힘이 살아나기 때문에 견인, 적재 오르막 주행에 매우 유리합니다. 동급에서 가장 빠른 차량은 아니지만 장거리 운행이나 일상에서 신뢰할 수 있는 안정적인 성능을 제공합니다. 4WD 시스템은 파트타임 방식으로 평소에는 연비 효율이 좋은 후륜 구동으로 달리다가 필요시 4WD high 또는 로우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효율성과 성능을 모두 잡은 구성으로 도시든 산악이든 어떤 환경에서도 최적의 주행이 가능합니다. 눈길, 진흙, 자갈, 급경사 등 다양한 지형에서도 뛰어난 주행 성능을 발휘합니다. 성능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보자면 이 픽업은 최대 3.5톤까지 견인이 가능한 능력자입니다. 트레일러, 보트, 장비 등 대부분의 작업을 무난하게 소화합니다. 적재 능력도 훌륭합니다. 튼튼한 프레임 섀시와 새롭게 개선된 서스펜션 덕분입니다. 전륜은 더 좋은 on-road 승차감을 위한 double wishbone, 후륜은 5링크 코일 스프링 구조로 되어 있어 하중이 실려 있어도 주행 안정감이 뛰어납니다. 노면이 거칠어도 차량은 흔들림 없이 단단하게 버텨줍니다.
연비는 실제 주행 조건과 차량 옵션에 따라 다르지만 평균적으로 복합 연비 기준 리터당 8, 9리터 수준입니다. 연료 탱크는 75리터로 장거리 주행이나 외진 작업 현장에서도 문제없이 운행할 수 있습니다. 하이브리드는 아니지만 사륜 디젤 픽업치고는 꽤 효율적인 연비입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KG 모빌리티의 진화가 확실히 느껴집니다. 더 이상 저가 유틸리티 차량 느낌은 없습니다. 주요 부분은 부드러운 소재로 마감되었고 레이아웃은 운전자 중심이며 기술적인 완성도도 높습니다. 트림에 따라 디지털 계기판, 대형 인포테인먼트 스크린, 스마트폰 연결 기능, 자동 에어컨, 열선 및 통풍 시트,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감지 시스템 등이 탑재됩니다. 시트는 넓고 지지력이 좋으며 장거리 주행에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휠베이스가 길어져 2열 공간도 여유롭고 flat floor 구조 덕분에 탑승자들이 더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수납 공간은 도어 포켓, 센터 콘솔, 시트 하단 공간까지 다양하게 마련되어 있어 실제로 차량을 생활 공간처럼 사용하는 사람들에게도 매우 실용적입니다. 적재함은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튼튼한 라이너 처리, 여러 개의 고정 훅, 다양한 액세서리 옵션, 예를 들어 tonneau 커버, 스포츠바, 화물 정리 시스템 등이 적용 가능합니다. 선택 사양으로는 220B 전기 콘센트도 추가할 수 있어 전동 공구나 간단한 캠핑 장비를 사용하는 데도 유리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또 하나 인상 깊은 부분은 바로 정숙성과 주행 질감입니다. 예전 픽업 트럭이 다소 투박하고 시끄러웠다면 2026 KG 모빌리티 4WD는 훨씬 세련된 느낌입니다. 디젤 엔진임에도 소음이 크지 않고 실내는 잘 방음 처리되어 있으며 서스펜션도 충격을 잘 흡수합니다. frame body 구조임에도 승용차 못지않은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안전성 역시 놓치지 않았습니다. 트림 및 지역별 사양에 따라 여러 개의 에어백, 전자제어 안정장치, 경사로 저속 주행 기능, 트레일러 스웨이 제어 시스템, 충돌 안전 구조 등이 포함됩니다. 글로벌 기준에 부합하는 안전 기술을 도입함으로써 브랜드에 대한 신뢰도까지 함께 높였습니다. 브랜드 방향성 측면에서도 큰 변화가 느껴집니다. 과거 쌍용차 시절의 단순 실용주의에서 벗어나 이제는 디자인, 고급감, 그리고 장기적인 가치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일본이나 미국 브랜드처럼 익숙하진 않을 수 있지만 가격 대비 가치, 옵션 구성, 실용성 측면에서는 충분히 경쟁력 있는 대안입니다. 일상용 차량으로 또는 업무용 픽업 또는 캠핑이나 아웃도어 라이프까지 다양한 목적을 모두 충족시킬 수 있는 4WD 디젤 픽업을 찾고 계신다면 2026년형 KG 모빌리티는 분명 눈여겨볼 만한 모델입니다. 뛰어난 성능, 세련된 디자인, 첨단 기술의 조화는 동급 최고 수준이며 실속 있는 소비자에게는 아주 매력적인 선택지일 수 있습니다. 오늘도 찰 엑스테리어 채널의 상세 리뷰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댓글로도 의견 남겨주세요. 여러분은 하이럭스, 레인저, 디맥스보다 KG 모빌리티 4WD를 선택할 의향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아직은 조금 더 지켜보고 싶으신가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다양한 차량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